네, 소류지 한 곳에서 어, 향한수와 씨알 좋은 붕어 내수를 하셨는데요. 예, 아홉 치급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최고 이십팔까지 예, 아홉 치급으로 내수를 하셨습니다. 예, 소류지 한 곳에서 예, 여덟, 아홉 치급으로 타작하셨네요. 예. 예, 거의 여덟 치, 아홉 치입니다. 예, 미끼는 떡밥이라고 말씀하시네요. 어, 한 대는 내림이고 한 대는 바닥이세요?
예.
예, 낚싯대 두 대로 예, 마리수 대박입니다. 아침 일곱 시부터 열 시 사이에 나온다고 하시는데요. 예, 짬낚시에 예, 내림낚시 채비로 예, 마리수 타작하셨습니다. 어, 예민한 바닥 채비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미끼는 떡밥이고요.